네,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전화가 와서 이해해 줄 수밖에 없죠. 그러다 아리아나 꽃을 알고 로아에게 치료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로아는 그것에 거부합니다. 그걸 느끼고 언니와 아버지를 죽고 도망칩니다. 숨은 이틀 3층 로아 방에 그림 길쭉한 광대에 있는 쓰레기통과 로아의 버린 약이 나옵니다. 로아는 그곳에 약을 몰래 버리고 있었기에 언니와 아버지를 들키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지금 확인해보세요. 확인해보러 갑시다. 이런 거 말입니다. 그릇, 에이. <laughs> 죄송합니다. 와, 저기 딱 점이 있네요. 우와. 이 제작자분이 건축을 잘하시네요. 저는 탈출맵을 만들라고 해서 귀찮아서 안 만들 거예요. 저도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커서 귀찮아서 안 만들었거든요. 아, 혼자 내가 힘들게 만든 맵이 확 날라가는데. 여기요? 오, 진짜 있네? 렉 때문에 안 들어가죠. 슉, 슉. 이런 곳이. 이건 약? 그릇에는 기분 좋은 향이 나는 약이 담겨져 있다. 쓰레기. 아! 와. 이런 반전이 있었네요. 결국은 이렇게 끝났네요, 여러분. 밖에서 엔딩합시다. 네, 여러분. 결국은 반전이 났네요. 로아는 그 우울증이라는 병에 걸렸는데 그 언니가 아로 어쩌고저쩌고, 아니, 아빠가 아로 어쩌고저쩌고 꽃을 사왔는데 로아는 그걸 눈치채서 마시지를 않고 마시는 척했죠. 그래서 결국은 언니랑 아빠를. 아빠는 케이크를 주고 언니는 쿠키를 줬잖아요. 바로 그거는 독약이 들은 케이크랑 쿠키였습니다. 와, 이거 진짜 저 이럴 줄은 몰랐어요. 자유롭게 떠난다는 것은 도망쳤겠죠, 어디로. 와, 리얼 반전. 대결, 대결. 네, 여러분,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바이.